왼벽 뛰었거든? 왼벽 뛰었다.
달빵 쭉 내려갔다.
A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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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트까지.
에이.
다 먹었어. 오지마 오지마 리베 오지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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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스랑 혼자, 정면스랑 혼자.
멈춰!
쪼다미 정면스랑, 쪼다미 정면스랑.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제 뺄게.
멈춰!
한번 봐줄게 한번 봐줄게 한번 봐줄게.
제발 판 잘해보자.
화이팅.
이 판 이기면은 근데 진짜 할만할 것 같아.
이거 이기면 몰라. 근데 이거 이기고 블루 따면 2대2로 딱 돼서.
3라만 따자, 3라만. 이거 근데 얘네한테 막 밀리는 건 없는 것 같아.
삐롱.
블루 때. 내가 못해서 그렇지.
야, 이성민 P30을 박았다. 이성민?
네.
이성민?
빠졌다.
반개짤 둘, 스나라플. 아, 나 죽었다 이거.
스나라피라고?
하나라플이었어? 그 타이밍 롬포 까거든?
아, 빠졌다. 어, 살았네 이거. 누구 한 대인데?
와리폭도 빠졌고.
맞네.
그때 더 맛있어요.
이성민 한 대 박았어.
그냥 쇼 갈게.
치킨 맛있지.
순한 거 누구 한 대 박았는데.
쇼 하나? 쇼폭 나왔다. 직구 까고 정면스랑 같이 오는 거 조심.
우리
나 피 없는데 그 폭 있어.
1기 필. 1기 필 나온다. 필 나이스.
나이스.
나 피 없고 폭 있어.
일단 A론 계속 클.
2.5, 2.5, 2.5, 2.5, 3기.
같은데?
3기 스나 같은데? 스나 같은데 앉았어 방금. 앉았어 쏟았어.
어.
씨발 누가 봐도 스나 무빙이야 저거.
삐 나왔대? 우리 A 하고 있어?
뽑아봐.
압록강.
머리까지. 머리 쇼 클리어. 둘 다 클리어 나왔다. 홀 클리어 둘.
아, 나
아, 반개 스나.
반개까지 무띠야 그 가서 그
달빵이 난간답 한다.
아이.
있다. 파이팅.
사람
에?
좀 나올 수도 있겠다.
이거 방금 그 턴이었나 본데? 격자 몰라?
아까 이럴 때도 메라폭짜리 있었거든?
B 박스 월샷 간다, 1기에서.
격자 좀 먹어줘. 펜점 키게.
몰라요, 몰라요.
1기에서 박스 월샷 갔어?
달빵
깐다. 지금도 깐다.
펜점 키게.
박스디. 박스디 다운.
격자클?
나이스.
스나 나올 수 있거든?
전난 조심.
바꿔볼게. 계속.
전난 낙하했다. 1기 빠졌다. 저 성민인 것 같은데 캐릭터? 개끝 조심해.
성민이.
성민이
이제
와리 클리어.
죽었어.
클리어, 클리어.
왔으면 백창 왔겠다.
이성민 죽었잖아.
그래? 말이야? 우리 형길이가 피었거든?
성민이 죽었어.
나 2층 가는 중 그냥 바로.
형길이 좀 써야 돼.
상거리 다운.
에, 이거.
나이스.
전진스나 다 몰라. 전진스나
야, 그냥
2.5, 2.5, 2.5.
다 몰라.
서면 먹지 말고 잡자.
2.5, 2.5 다운.
야 설할게.
자살, 자살, 자살.
설할게.
자살, 자살, 자살.
아, 싫어. 나온다. 설해, 설해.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잡아, 잡아.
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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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살. 그냥 까자는 거야, 이걸?
높이포 까봐, 높이포 까봐. 까자, 가자, 가자, 가자.
전난 놓고 클리어. 전난 놓고 클리어.
나 없어.
아, 이걸
3mm 빠졌다.
전론 클리어.
쇼피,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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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전론 클리어.
아, 3, 슈라프, 슈라프 3mm야? 3mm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쓰리깡, 쓰리깡에, 쓰리깡에 컨디.
쓰리깡에 컨디, 쓰리깡 컨디에 숏녹디, 숏녹디.
쓰리깡에 컨디.
중통까지.
머리 나 3mm? 3mm?
이거 중길 둘.
제발.
빠졌다. 머리 나온다.
아, 까비. 까비. 이라 이선만 더 해보자.
알 수 있다.
섰어봐. 보고 싶었다. 오랜만이다.
쇼스나. <laughs>
피폭 하나 더. 피폭 두 개 빠졌어.
이러면 개끄도 오겠는데?
나 미션 와프 한번 해볼까?
백창 라플 조심.
각이 위에 있거든, PT? 각이 있거든?
야, 슈퍼지폭 갔다. 야, 슈퍼지폭 갔다. 슈퍼지폭 갔다.
근데 리베 폭 없는데?
슈퍼지폭 갔다.
이거 내가 바닥 작업해볼게.
각이 있거든?
2층에서 바닥 작업할게.
바닥 두 개 다 빠졌어. 바닥 두 개 다 빠졌어.
노포 조심해, 이거. 노포 조심해, 이거. 컨디션, 나 기억자 봤어.
2.5, 2.5 다운, 2.5 다운.
앵글 땅.
상거리 독사, 상거리 독사.
아, 미안해. 죽었다.
상거리 P30.
중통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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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철, 3철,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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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아, 중통합 갔는데.
삼거리?
3기 있어, 3기.
천천히 해야 돼. 얘들아. 한 번 빼도 돼?
아, 격자, 격자. 아, 상거리 반피야, 상거리 반피.
기억자까지 온다. 홀 버렸구나.
아,
1문벽, 1문벽,
상계필, 상계필, 상계필,
사기스나, 4철스나,
1문벽.
상계필.
4철스나.
4천, 4천.
자기.
아니, 아, 상계 두 대. 50.
아이고, 홀. 격자 몰라?
각이 잡았었어? 2층 갔을 때?
2.5, 2.5.
2.5 잡았죠.
2.5?
B폭 하나.
와리는 크해. 아, 성민이야. 삼거리네.
B폭 하나 더. B폭 두 개 빠짐.
에이, 열어볼게.
시간이야.
2층 둘. 아씨.
2.5, 2.5.
컨디, 3mm, 3mm, 3mm 점프했어.
클리어. 아니, 폭 두 개 어떻게 빠진 거지?
그거 쇼포기 깐 거 같은데?
아, 슈퍼지 이건데. 아.
첫 번째 거. 2.5 포고 빠졌어.
1mm.
호.
빠졌나 보다.
야.
머리.
그럼 양각 들어가 있을까?
쏜데 할까?
머리 사오도 둘일걸? 설대 있는 거랑?
또
오른쪽 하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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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래 클리어. 션녹대 설대 뒷강 앉아있다.
오른쪽 하나 필.
뒷강 앉아있다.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설대 뒷강 쓰나?
난 또 쇼도바 나오네. 씨발아.
동혁이 형 필이야.
포도바에
아, 왜 이렇게 양민같이 해.
자기,
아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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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자기, 자기, 자기. 저거 필이야. 4초. 4초로 거 필.
그냥 도바오 롱 먹을까, 이거? 이거 정면 좀 백업 좀 가능할까?
아디오스.
나 3턴.
바로 먹어봐.
나 간다, 아디오스. 클.
클이다, A롱 클. 3mm 한 대.
3mm 한 대, 한 대, 한 대.
3mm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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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달빵 조심.
미안. 3mm 다시, 3mm 다시.
이제
3mm 다시.
잡았고.
3mm. 슈라포, 슈라포, 슈라포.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빠졌어, 빠지고 다운.
나이스.
이거 쇼 갈게, 그냥 투샷인데.
1기. 1기 다운에
머리포, 머리포,
원슛이다,
앵글 전난 낙하,
머리포.
원슛이다,
A 둘.
전난 낙하, 전난 낙하까지.
원슛이다. 원슛
A 하나
전난 낙하에
다운에 쓰리깡이야.
더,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쓰리깡이 사우드야. 사우드나 쓰리깡.
좌우도 설대 다운에 설대 A, B, B야, B, B, 9.
설대 이야. 던졌어. 야, 설 먹어, 설 먹어, 설 먹어, 설 먹어, 설 먹어. 2층 포지.
막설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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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설할게.
B 9였어.
나이스, 좋았다.
아이고, 한 개 감사합니다, 형님.
작업해봐.
2층 1, 2 한번 해보고 싶은데.
1.5.
땀이 할래요?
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그냥 상거리 예샷 가면서.
아.
이거 그냥 망주 A 뛰고 같이 A 가자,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목숨에서 바로 빠지.
그냥, 이거 우리 A 갈게.
오케이, 오케이.
우리 2층도 쏠게요?
아니, 아니, 우리 1, 2.
아, 그냥 1, 2 해보. 뭐 점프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
지금 할 거예요?
바닥은 폭 없어요.
노노.
1.5는 폭 없었어.
백샷 해주고 고발이 같이 가자.
오케이.
뭐야?
언제 할 거예요?
왔어.
하나, 둘, 고.
와리, 와리. 나 걸렸어, 나 걸렸어.
아,
앵글, 앵글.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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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시즈, 녹디 시즈, 녹디 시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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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폭, 폭, 폭.
아, 나 바로 하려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쳐다봐.
했었는데.
녹디 그대로, 녹디 그대로.
이게 높이 계속.
아, 녹디 쳐다봐.
다 다운이고 또 있어?
다운, 녹디 다운, 나이스. 슛. 나이스!
어야 미안해 또.
야!
아니, 뭐야, 씨발. 와리 클리어 나오겠다, 이거.
얘들아 A 클이야?
와리, 성민 반피, 성민 반피.
와리, 야, 와리 바로 와, 이제 바로 앞. 내려온 거 조심해, 저 그대로. 이성민.
반개 몰라? 그건 슈도
에,
A 하나 있었고
봤지.
제발, 에, 있다, 있다, 있었다, 있었어, 있었어, 묵다.
전난 하나랑 하나 브리핑 안 돼?
1.5인가 있었어, 1.5인가 그, 머리만 보이더라.
어, 있었어, 봤어, 봤어. 와리, 와리! 우리구나.
우리야, 우리야, 우리.
우리야, 와리 우리야.
우리 와리스나, 우리야, 우리 와리스나야.
2층을 먼저 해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확인 한 번만 해볼게 그럼 칼칙으로.
앵글 아니면은
야, 정면 안 나.
개끝 개끝폭 하나 깠거든?
전난 그대로 해서 2층 같이 보거나 할 것 같은데.
내가 A 뛸게. 나 A 뛸 테니까 자시할래?
오케이.
나 그냥 A 그냥 뛸게.
야, 근데 20초 남았다. 20초 남았다.
어. B 들어가든가 지금.
아빠.
다시 한다며요.
아니,
아니, 형길님이 가던가요, 자시.
오케이, 오케이.
A 클.
제가
쇼딩클.
일단 A 클.
받았다.
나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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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염록배 앵글, 염록배 앵글, 염록배 앵글.
그리고 1문.
3기, 3기. 쓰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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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카.
쓰리까,
1까.
1대1이야, 둘 다 1대1이야.
아, 뭔 애들이!
앵글, 쓰리까.
오.
와, 아깝다.
쓰리카, 설대, 설대, 설대에서 뭐.
중통인.
아 미안.
와, 빵미라.
아 진짜 이기고 싶어. 간절해.
아, 볼탱, 뭐네,
달빵 칼체킹.
얘들아 우리 킬은 되거든? 킬 무조건 되거든 이거? 우리 천라만 두 번째 라운드랑 설정만 좀만 아껴보자.
바로 앞 삼거리 같은 거 한번 볼까? 바닥.
천라만.
와리 아닌 삐고.
우리 바로 앞 삼거리 볼게, 못해야?
B층 조심. 정면은 일단 클.
바로 앞 삼거리 볼게.
네, 처음에 세발권으로 그 칼책 작업하던데.
아, 예, 오케이, 확인.
고발아 너 이거 1문씩 보다가 A 뛰었다고 하면은 그냥
와리.
다운.
나이스.
하체키 너무 좋았어. 개착해 두고 있었어.
야, A 온다 A 온다 A 온다 A 온다 A 온다 A 온다.
야, 간다, 간다.
패스 몰라.
반개?
뛰었어.
키티?
패스 몰라.
하나 뛰었어. 하나 뛰었어.
패스 몰라. 슈대 나 머리 보고 있거든, 무띠야?
쇼답이야. 쇼답 쇼답. 천천히 뛰는 거야. 천천히 뛰는 거.
반개 다운.
너 뭐 같거든, 이거?
롱 쇼답 쇼답
쪼다, 쪼다.
달빵스나, 달빵스나.
쇼답. 긁어도 돼 긁어도 돼 긁어도 돼.
패스, 패스 안 돼, 패스 안 돼, 패스 안 돼.
머리 긁어도 돼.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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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달빵스나, 그리고 달빵스나.
삐꾸 조심, 삐꾸 조심, 삐꾸 조심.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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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스나 다운.
흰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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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컨 다운.
삐꾸 조심, 삐꾸 조심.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홀스나, 전면스나. 아, 그 전면 그 홀스나 있었어.
달빵 이성민.
일단 홀스나 있었어.
기억자잉 기억자잉.
반개 들어 올라온다요.
나 일문샷.
반개 아닌 삐고. 반개 있는 것 같은데. 와리, 와리. 아, 뭐야, 이거.
다 들어온다.
아, 삐층, 삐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나 자살할게.
삐층, 삐층.
2층 하나랑 바닥 둘이야.
2층, 2층, 2층.
2층 하나랑 바닥 둘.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삐꾸 다운.
나이스.
나이스, 2층, 2층,
2층,
1층, 2층, 백창, 백창,
백차,
2층, 백차, 백차,
백창.
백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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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차.
반피야, 반피야.
나 뒤끝이야.
나이스.
와, 와.
나이스. 미키 형. 미키 형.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성민이 P17이야? 기억장이 저거 루핑이.
삐꼬 하나 있다. 삐꼬 하나 있다.
와리.
그치요? 저 잠깐 걸릴 때까지만.
아, 우린가?
정말 사람 혼자. 씨발. 아 미안.
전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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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들.
전목 타서 그냥 클리어 갈까?
A 둘.
다운이다. 오케이, 오케이.
A 셋 A 셋 A 셋.
하나, 둘, 셋. 박스 위, 박스 위, 박스 위, 박스 위.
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야 뒤에 많아.
긁어대.
야 없어 없어.
하나 다운이야.
에이클 에이클. 기억장인의 정면 기억장인의 정면 기억장인의 정면.
페이크만. 까비.
아, 소리야.
자살하면, 아, 아래다가.
해야 돼?
자살 되지. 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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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자살한대, 자살한대.
아 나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반개?
와리.
나이스.
이글자 안 보였거든?
빼자, 빼자.
너 뭐 하나
너 멩밍이 형 올 거야.
나이스 포.
형 뺄게.
한 맞은 것 같아. 우리 뭐는 이거 나 머리 쪽에 이미 무띠야. 우리 모노이라.
어.
나 4호도야 바로.
왼벽 뛰었거든? 여기 뛰었다. 쇼다. 머리, 머리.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정면 스나까지. 정 A 둘, A 둘, A 둘.
삐꼬 삐꼬 상미 삐꼬 상미.
바닥 들어왔다.
A 둘.
삐꼬까지 삐꼬 이 삐둘이야.
바닥 인코스라고 스포트.
바닥둘 바닥둘.
인코스 필. 바닥
바닥둘 왼
스나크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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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클.
둘인데 하나 필.
정면클, 정면클.
전남 밑에 하나 더.
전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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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미.
스나 2층 갔나 보다.
전남 밑에도 필.
개크스나 바로 볼게.
전남 밑에도 필.
전면 크리야 전면 크리야 전면 크리야 전면 크리야
2층 조심 2층 조심.
야, 삐입고 조심해봐.
전면 크리야 전면 크리야. 나 쇼딩까지 다 보고 있어 무띠야.
기억자 스나다.
나 압록강이야.
아, 잠깐만. 얘 그냥 홀돌인 거야.
쇼딘.
나 달방 내려갈게.
전면 따 따 따 따.
나이스.
어디였어?
전면에서 전면 전면. 쇼다 좌우 쇼 좌우 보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티나, 티나.
A 뛰었거든? A 뛰었다.
가자, 가자.
이성민 오픈 오픈 이성민이었어.
하나, 둘, 셋.
나 필이야.
어, 머리 와, 머리 와, 머리 낚시해, 머리 낚시해봐.
와리 아 와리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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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아, 씨발, 앵글.
쇼디 쇼디 나왔다. 쇼디 세나 나왔어.
아니 씨.
아, 앵글 낙하. 아.
그냥 미쳤다.
자살대 자살대 자살대
아.
아, 이거 좀 아깝네.
대
어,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이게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히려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아이고, 2층 싸주면 안 되는데.
A 조심.
와리.
머리.
바닥 2.5야.
A 왼벽 뛰었거든? 왼벽 뛰었다.
달빵 쭉 내려갔다.
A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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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까지.
에이.
다 먹었어. 오지마 오지마 리베 오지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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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크. 정면스랑 혼자, 정면스랑 혼자.
멈춰!
쪼다 쪼다비 정면스랑, 쪼다비 정면스랑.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제 뺄게.
멈춰!
오케이.
한번 봐줄게 한번
씨발
멈춰!
봐줄게 이제 한번 봐줄게
괜찮아 핵이야?
우리 거 하나, 삐 거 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한번 봐줄게.
안 던질래.
막아!
기분 안 좋아졌어.
멈춰, 멈춰! 아.
정면클 정면클.
다운, 다운, 다운.
기억자인 기억자인.
홀 롱포 롱포.
디귿자 안 보였어.
알파고발 나이스.
어디서 막고 있다, 어디서 막고 있다.
나 홀 홀 홀 홀. 야, 자시 됐을 거야. 조심해.
안 된다! 안 된다!
야 쇼딘.
쇼딘 쇼딘.
나이스.
어딨어?
말리네.
빨리지 마.
팀은 추된다. 아, 말린다.
달빵 바로 다운 스나까지. 아 쏘리.
나이스!
아 빠질라 했는데.
어떻게 할까 이거?
홀로 안 왔거든 스나 일단.
내가 와리자 바로 오는 곳이 메스나제 윤승이야.
사운드. 우리냐? 어, 우린가 보다.
나야.
나 개급 봐줄게 그냥.
응.
야, 그냥 도박으로 A 야, 스나 홀로 왔다.
나 그럼 간다. 패스 몰라.
스나 홀로 왔다.
A팀 패스 몰라.
삐롱, 삐롱클. 박스 디나 디귿자는 모르는데 삐롱클이었거든?
슛 보고 있어.
순간적으로 조심.
천천히 한 것 같아. 이거 그냥 바로 앞에 그거 하면 안 되겠지?
나 바로 가.
A
바로 빨리 말해.
행복해, 방 본다.
바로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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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건 빨리.
가 가 가.
알았어.
형글님, 저기 사운드 좀 들어줄래요?
오케이 오케이.
A 뛴다. A 뛸 A 뛸 A 뛸 A 뛸. 야 씨발.
네, 간다. 무띠야 형 갈게.
어쩔 수 바로 못 갔어요. 어쩔 수 없었어 이거는.
기억자인 키티, 기억자인 키티, 기억자인 키티.
어, 형 다시 B 갈게.
로핑하고 C 했어. 로핑하고 C.
삐 몰라, 삐 몰라.
어, 보고 있어.
A 왼벽 왼벽 왼벽. 혼자 뛰었는데 혼자? 저 라플 같은 스나다. 왼벽 스나 혼자. 왼벽 스나 혼자. 정문 긁어줘도 돼. 빨리 와서 긁어줘라.
갈 갈 갈 갈 갈 갈 갈 갈게.
라플도 있다. 홀 라플도 있었어.
왼벽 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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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다
삐롱 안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쪼다.
맞았어.
있어.
패스 몰라.
쏘다 뛰었어.
갔다 올까?
쇼 나온 거 보고 있어. 나오는 거 보고 있어.
하나 뺄까?
앞이 올것 같은데?
2층.
머리!
머리만 볼게.
어렸다, 어렸다!
머리 다운이야.
쇼디다 쇼디다 쇼디다.
나이스. 얘, 이 새끼는 몰라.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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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그리고 뭐래, 씨발, 80, 80.
얘들아, 좀 버텨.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쌉캐리.
근웅님 어서오세요.
도발아, 나이스.
추천 감사합니다.
좋았어.
야, 우리 말 잘 맞췄다. 얘들아, 이렇게만 하자.
야.
아, 진짜 첫판 형이 똥 싼 거 미안해.
야. 내 처음 하나 했다.
자동차.
야, 누구 차례냐? 다음 차례. 다음 판 누구냐? 오케이, 다음 판 못 뛰다.
야, 얘들아,